여러분 모두 풍선을 처음 불 때 불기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셨을 텐데요. 저희는 그러한 경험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연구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 연구 주제를 설정하게 된 이유는 조원 모두 한 번씩 경험했던 주제이지만 깊이 생각해 본 적 없었고, 또 깊이 생각해보자 하니까 물리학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주제인 것 같아서 이것을 연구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이 실험은 하기 위해서는 풍선의 탄성력을 구해야 했고, 그 탄성력을 구하기 위해서 저희는 풍선의 겉넓이와 부피, 압력을 구하는 실험을 설계하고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풍선을 불어주고 저희가 구해야 되는 건 압력이랑 겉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풍선을 불어준 다음에 이것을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이 풍선의 둘레를 따서 적분을 해서 하는 방식으로 겉넓이를 일단 구했는데, 이제 문제는 압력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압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정하게 압력을 불어준 장치가 필요해서 일반 에어 컴프레셔에 여러 가지 호스를 달아서 일정하게 압력이 불어줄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는 기체 압력을 측정을 해야 되는데 풍선의 구멍이 하나다 보니까 두 가지를 넣는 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콕에다가 구멍을 두 개 뚫어서 한쪽에서는 일정하게 에어 컴프레셔로 바람을 불어주고 다른 쪽에서는 압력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풍선의 압력을 측정하면서 풍선이 커지는 것을 동영상으로 측정하여 풍선의 둘레를 측정하고 그걸 이용해 풍선의 겉넓이를 알아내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던 것과 같이 저희가 만든 막에는 공기 주입구가 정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풍선이 한 방향으로만 커져 이 둘레를 이용해 겉넓이를 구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풍선의 주입구를 최대한 정 가운데로 옮긴 뒤 여러 번의 실험을 통해 풍선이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 중력의 영향을 받아 제일 잘 회전체처럼 커지는 것을 알게 되어 이렇게 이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또한 이런 문제를 해결한 뒤 동영상을 찍어 둘레를 구하려 했었는데 저희는 이 둘레의 정확한 길이를 동영상만으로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눈종이를 풍선의 뒤에 설치하여 이 축척을 이용해 풍선의 둘레를 알아보기, 풍선을 알아내 둘레를 알아내 <laughs> 해결해 보려 하였는데요. 실험을 진행 중 동영상을 캡처하여 사진으로 바꾼 후 그 컴퓨터의 픽셀 단위를 이용해 그 둘레를 구한 것이 더 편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저희는 이를 픽셀을 이용한 축척으로 해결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풍선의 겉넓이를 구해야 했는데요. 풍선의 하나의 겉넓이는 쉽게 구할 수 있을지 몰라도 연속적으로 바람이 들어가면서 부피가 달라지는 풍선의 겉넓이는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3D 스캐너로 구할지 어떤 방법으로 구할지 조원들하고 얘기하던 도중에 사진을 그 시점마다 찍어서 그때 나온 풍선의 옆면을 함수화시켜서 그 함수를 적분하는 형식으로 겉넓이를 구하려고 하였습니다. 문제는 그 옆면의 함수를 구하는 방법이었는데요. 그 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 조원들이랑 여러 대화도 해보고 또 인터넷 검색도 해봐서 보간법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기로 의견을 좁혔는데요. 처음에는 다항식을 이용해서 보간법을 하였는데 실제 풍선이랑 완전 다르게 모양이 나오는 바람에 낙담을 하고 한 1개월 동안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 교수님을 찾아가서 제대로 된 보간법의 방법을 배워서 spline 보간법이라는 방법을 배운 후 그것을 사용하기 위한 툴을 제작하려고 하였습니다.
풍선의 부피는 앞에서 말했듯이 spline 함수를 통해 구했습니다. Spline 함수를 구하려면 각 구간별로 함수가 다른데 그 함수들의 개수를 점화식을 통해 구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파이썬의 재귀 함수를 통해서 점화식을 푸는 방식으로 코딩을 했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서 그 점화식들을 행렬로 표현을 해서 파이썬의 2차원 배열을 사용해서 행렬을 푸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렬을 풀어서 그 spline 함수들의 구간별로의 개수들을 다 구하고 그 개수들을 토대로 구간별로 함수를 그려주는 그런 함수를 시각화해주는 프로그램도 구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함수를 다 시각화하고 이제 이것을 회전체 적분을 해야 됩니다. 이걸 회전을 해서 그 회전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적분식을 해야 되는데 그 풍선의 한 순간순간마다 함수가 막 100개, 200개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적분하는 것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간별로 적분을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적분 프로그램을 파이썬으로 구현을 하려고 했는데 파이썬에서는 그 숫자가 일정 숫자 이상이 반올림 되는데 이 spline 함수가 그 개수에 되게 민감해서 파이썬으로는 적분을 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학 계산에 특화되어 있는 Mathematica라는 언어로 적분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구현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겼던 게 파이썬에서는 그 부동소수점 형식으로 숫자를 표현하는데 Mathematica는 고정소수점 형식으로 숫자를 표현해서 이 부동소수점을 고정소수점으로 바꿔주는 그런 코드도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Mathematica를 통해서 적분을 하려고 했는데 그 풍선이 부러질 때 똑바로 부러지는 게 아니라 살짝 기울어지면서 부러지는 현상이 발견돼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 X축, Y축을 기준으로 회전시키는 게 아닌 임의의 직선을 기준으로 회전시키는 적분 공식을 사용해서 그걸 토대로 적분을 해서 풍선의 겉넓이를 구해냈습니다.
실험 과정에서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이제 저희는 결론 과정에서도 어려운 점도 있었는데요. 저희는 결론 과정에서 이제 수많은 값들을 모아서 하나의 특정한 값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이 특정한 값이 저희의 예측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서 이 특정한 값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고민이었는데, 저희는 저희가 측정한 값을 그대로 믿고 이 값을 따라서 그대로 결과를 정리했습니다. 저희는 이 결과를 정리해서 성공적으로 결론에 도출될 수 있었습니다.
저희 R&E 팀이 우승팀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우선 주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선정한 주제가 남들이 보면 저게 무슨 주제지? 라는 말도 많이 들었고, 그러니까 안 좋게 보는 시선도 많았는데, 왜냐면 간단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실제로 이 주제를 탐구해보니까 전혀 간단하지 않았고, 우리가 실제로 궁금해할 만한 주제를 선정했기 때문에 심사위원들 분들께서도 궁금해하셨고, 또 저희가 또 재밌어 하면서 실험을 또 진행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저희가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좀 재밌는 주제, 또 우리가 친근한 주제를 선정했던 것에 있다고 봅니다.
R&E를 하다 보면은 수많은 실패들과 역경들이 생기는데요. 그럴 때마다 친구들이랑 같이 협력을 해서 그런 고난들을 한 단계 한 단계 뛰어넘다 보면은 어느새 완성이 돼 있는 연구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열심히 해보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인천과학고 물리과제연구팀의 지도교사입니다. 지금 막 이제 과제연구를 시작하려고 하는 학생들에게 두 가지만 조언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아마 주제를 선정하는 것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텐데요. 교수님들이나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주제를 던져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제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궁금했던 거나 아니면 하고 싶었던 것들, 알고 싶었던 것들을 선정해서 연구를 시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여러분들 스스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오랜 시간 열심히 해서 얻어낸 연구의 결과가 여러분이 처음 연구를 시작할 때의 연구의 목적과 잘 부합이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 연구가 산으로 가지 않고 여러분이 처음에 이 연구를 하려고 했던 목적에 맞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인지하셔서 연구를 진행하신다면 아마 좋은 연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간에 조금 힘들고 지치더라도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